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올해로 한국전쟁 64주년입니다. 전쟁의 아픈 기억 속에 청춘을 보내고 어느덧 노인이 되어버린 이 참전 용사들의 애국정신을 되새기고 이들을 위로하기 위한 행사가 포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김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병대 장병들의 힘찬 박수 속에 참전 용사들이 행사장으로 입장합니다. 아직도 생생한 전장의 기억들 속에서 청춘을 다 보낸 이들은 어느덧 노인이 돼버렸습니다. 포항 양포교회는 지난 주간 6.25와 월남전 참전용사 70여 분을 초청해 위로하고 이들의 애국정신과 희생을 기억하고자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올해로 13번째를 맞는 기념행사지만 해마다 수많은 참전용사들이 유명을 달리하는 상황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지금 벌써 84, 5세, 6세, 7세 이래 되니까 앞으로 아마 4, 5년 후면은 아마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살아 계실 때 저희가 또 이렇게 사랑으로 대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해서.
이런 기회로 1년에 한 번씩 다시 찾아 입는 군복과 가슴 한켠의 태극기가 참전용사의 훈장입니다. 참석자들은 오랜 세월 속에 묻혀 잊혀지는 듯한 이들의 애국 정신을 한국교회가 기억하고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6.25 참전 용사들이나 월남 참전 용사분들이 안 계셨더라면은 과연 우리나라가 지금과 같은 이런 부강한 나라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항상 감사하는 생각과 또 그분들을 잘 모시는 것이 기본적인 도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청춘을 바친 참전 용사들의 숭고한 뜻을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교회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올바른 역사관과 애국신앙이 될 것입니다. CTS 김태원입니다.